방 안으로 들어서자 그의 손이 내 원피스 자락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 차갑던 호텔 방의 공기가 내 허벅지를 타고 스며들었다. 그 감각에 숨이 거칠어졌다. 검정 레이스 사이로 느껴지는 그의 따뜻한 손끝이 마치 내 속마음까지 훑는 것 같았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지루한 일상 어느 날 동창회에 갔다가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오십오 세다. 결혼 이십오 년, 아이 없이 남편과 둘만 살았다. 그는 어느 겨울날 아침, 아무런 예고도 없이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났다. 식탁에 앉아 신문을 보다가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진 남편을 구급차에 태워 보내던 그날, 나는 이미 내 삶의 절반이 사라지는 소리를 들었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야 깨달았다. 내 삶이 그와 함께 끝났다는 것을. 그 후 팔 년, 불 꺼진 집에 들어서면 적막이 먼저 나를 반겼다. 식탁 위 아직도 그의 커피잔이 놓여 있었고 옷장 안 다림질된 셔츠들이 남아 있었다. 나는 그 흔적들을 치우지 못했다. 치우면 정말 혼자가 될 것 같아서 퇴근 후 티비를 보며 라면을 끓여 먹고 씻고 누워서 아무도 없는 거실을 바라보다가 잠드는 것이 일상이었다. 어느 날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을 보고 한숨이 나왔다. 염색을 미룬 머리는 까치머리가 되었고 눈가의 주름은 깊어져 있었다. 살아있는 것 같지 않은 표정. 나는 더 늙고 더 메말라가는 기분이 들었다. 그날도 평소처럼 핸드폰을 보며 잠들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때 카톡 알림이 떴다. 땡땡여고 삼십팔 회 동창회 초대장이었다. 이번 주 토요일 강남 땡땡 뷔페에서 열린다고 했다. 별 생각 없이 스크롤을 내리다가 낯익은 이름 하나를 보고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이재호, 고등학교 시절 내 첫 남자친구였던 사람, 같은 반, 같은 동아리, 쉬는 시간마다 매점 앞에서 나를 기다리던 그 눈빛이 떠올랐다. 그는 잘 지냈을까? 결혼은 했겠지? 아이들은 몇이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자 마음이 쓰라렸다. 나는 그때 그를 좋아했었다. 하지만 대학 진학 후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겼고 그는 다른 사람과 결혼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나는 핸드폰 화면을 끄고 눈을 감았다. 자꾸만 그의 얼굴이 떠올랐다. 겨울 방학식 날, 운동장 한쪽에서 그가 내 귀에 대고 자신을 좋아한다고 말했었다. 그 말을 듣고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숨이 차올라 아무 대답도 못하고 고개만 끄덕였던 기억. 그 후로도 졸업 때까지 손만 잡고 짧은 키스만 하고 그 이상은 넘지 못했던 순수한 연애였다. 나는 잠들지 못했다. 동창회에 가면 그는 나를 기억할까? 오십오 년을 살았는데 아직도 그 한 사람의 이름만으로 가슴이 뛰는 내 자신이 한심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설렘이 고마웠다. 토요일 저녁, 거울 앞에서 몇 년 만에 립스틱을 꺼냈다. 와인빛 립스틱을 입술 위에 올리자 낯설고 쓸쓸한 기분이 들었다. 블랙 니트 원피스를 입고 머리는 묶지 않고 살짝 웨이브만 넣었다. 마지막으로 아끼던 부드러운 향수를 뿌리자 방 안이 부드럽고 달콤한 냄새로 가득 찼다. 남편이 떠난 후 처음으로 꾸민 외출이었다. 뷔페 문을 열자 옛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다. 구석 테이블 한쪽에 와인잔을 들고 있는 그의 모습이 보였다. 이재호였다. 넓어진 이마, 살이 오른 볼. 하지만 그 눈빛만은 예전 그대로였다. 그는 내 이름을 부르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잘 지냈냐고 물었다. 나는 웃으며 나도 잘 지냈다고 대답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낮고 묵직했지만 그 안에 담긴 떨림은 예전보다 훨씬 더 깊어 보였다. 일 차 뷔페, 이 차 호프집, 삼 차 노래방. 시간이 흐를수록 친구들은 하나 둘 자리를 떠났다. 남은 사람은 나와 그리고 그였다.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부르자 내 안 어느 깊은 곳에서 옛날 목소리가 나왔다. 노래가 끝나고 박수 소리 속에서 그의 눈빛이 내 눈을 꿰뚫고 들어왔다. 그때 너 정말 예뻤어. 그 눈빛이 그렇게 말했다. 새벽 두 시. 노래방을 나섰다. 택시를 불러줄까 하며 그는 물었다. 나는 잠깐만 더 걷자고 했다. 강남대로의 네온사인이 비 내린 도로 위에 번졌다. 그는 내가 아직도 예쁘다고 말했다. 그 한마디에 숨이 막혔다. 오십오 년을 살았는데 아직도 이런 말 한마디에 심장이 이렇게 뛸 수 있다는 게 놀라웠다. 그는 내 손목을 잡았고 가까운 호텔로 걸음을 옮겼다. 안 된다고 말했지만 그의 손길에 몸이 떨렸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자 그의 손끝이 내 허리를 감쌌고 숨이 막히는 듯한 묵직한 기운이 아래에도 느껴졌다. 방 안으로 들어서자 그의 손이 내 원피스 자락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 차갑던 호텔 방의 공기가 내 허벅지를 타고 스며들었다. 그 감각에 숨이 거칠어졌다. 검정 레이스 사이로 느껴지는 그의 따뜻한 손끝이 마치 내 속마음까지 훑는 것 같았다. 그는 낮고 떨리는 목소리로 보고 싶었다고, 미치도록 보고 싶었다고 말했다. 칠 년간 얼어붙어 있던 내 살결이 그 한마디에 불이 붙은 듯 달아올랐다. 그의 손길이 옷 너머로 가슴을 덮자 몸이 저절로 떨렸다. 이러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속으로 되뇌었지만 그의 손길은 멈추지 않았다. 그는 내 등을 감싸 안고 침대 위로 천천히 눕혔다. 낮은 숨소리 사이로 느껴지는 그의 뜨거운 숨결이 목덜미를 타고 흘러내렸다. 숨이 막힐 만큼 가까워진 그의 얼굴, 그리고 이어진 긴 입맞춤, 그의 입술이 내 목을 지나 어깨를 스치고 내가 몰랐던 곳까지 전율이 번졌다. 그 밤, 나는 몇 번이고 그의 품 안에서 여자로서의 나를 다시 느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었다. 옆을 보니 그가 자고 있었다. 그제서야 손가락에 끼워진 결혼반지가 눈에 들어왔다. 가슴이 저릿했다. 조용히 일어나 옷을 챙겨 입고 거울 속 내 얼굴을 바라봤다. 붉어진 목덜미, 헝클어진 머리, 번진 립스틱. 나는 작게 웃었다. 그래도 좋았다. 그날 이후 가끔 연락이 왔다. 잘 잤냐고, 밥은 먹었냐고. 하지만 그는 다시 내게 오지 않았다. 아니, 올 수 없었고 와서도 안 되었다. 그도 알고 있었고 나도 알고 있었다. 우리는 결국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걸. 사람은 언제까지 욕망을 품고 살까? 아니, 욕망이 남아있기에 사는 건지도 모르겠다. 그날 밤 이후 나는 자주 같은 꿈을 꾼다. 그리고 그 꿈에서 깨어나면 가슴이 아프지만 그 아픔마저도 나는 놓고 싶지 않다. 사람들은 말한다. 이 나이에 무슨 사랑이냐고. 하지만 나는 안다. 마음이 뛰는 한 누구든 언제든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말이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아름다운 사랑하시길.